웬일이야, 오늘 일찍 들어왔네.
아니, 그냥 할 말 있어가지고.
할 말 있다고?
어, 아니, 나 부탁 있는데 들어주면 안 돼, 엄마?
무슨? 뭔데? 뭔데 이렇게 서- 서론이 이럴까? 뭔데?
아니, 나 오빠랑 이제 백 일 되잖아.
들어보고. 아, 그, 그 오빠?
어, 어, 백 일 돼서 여-
어, 벌써 백 일 됐나? 뭐, 선물? 선물 고르려고?
어, 선물, 선물도 고르고 여행 가려고 하는데.
음, 요새 뭐, 나, 이 시국이 이래서 어디 가나? 여기 뭐, 가까운데 놀이동산 같은 데 가.
놀이동산 요즘 유치하게 누가 가?
그런 거 좋아하잖아. 그런 거 갔다 오면 되지.
나 안 좋아한단 말이야, 유치해.
그리고 저녁 먹고 뭐 선물 주고받고 그러면 땡.
싫어, 유치해, 유치해.
아, 그래서 뭐가, 뭐가 걱정?
난 제주도 가서 감성, 감성 여행하고 싶단 말이야.
감성 여행? 둘이? 백 일?
어, 커플룩 입고 사진 찍고 싶은데.
좀 심한 거 아니야? 아니, 여러 명도 아니고 딸랑 둘이 간다고?
당연하지, 백 일 여행인데 둘이 가야지, 누구랑 가.
그것도 근데 이 박 삼 일로?
어. 일 박 이 일은 갔다가 저녁에 밥 먹고 다음날 일어나서 오면 끝인데?
근데 일 박 이 일이고 이 박 삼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둘이 간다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?
그럼 엄마를 데리고 가?
아니, 그렇지는 않지만 손만 잡는다고 거기서 그러디?
손만 잡고 잘게.
그 말은 그, 그 말은 역사상 최고의 거짓말이라는 거 알잖아.
왜 엄마는 안 그랬어?
어, 다 그랬지. 절대 그건 믿을 말이 못 되는데 거기다 이 박 삼 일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.
아무튼 난 가야 돼. 예약 다 했어. 예약
그럼 뭐 거의 통보잖아, 이거는. 뭐
가야 돼. 그래서
너무 갑작스러운데
아빠한테 엄마가 알아서 잘 얘기해줘.
뭐라고 얘기를 해.
친구네 집에 간다고 얘기하고.
그런 거짓말을 어떻게 해.
뭐라고 하지?
그것도 진짜 이 박 삼 일이면 꽤 긴 시간인데. 그냥 이 박, 이 박 삼 일 사흘을 그냥 서울에서 잠깐 잠깐 경기도에서 잠깐 잠깐 이렇게 데이트하면 안 돼?
그건 맨날 하는 건데. 제주도 가고 싶은데. 바닷가,
아, 참.
애월읍, 곽지해변.
좋지. 아우, 좋지. <laughs> 나도 가고 싶다.
비행기 타고 싶은데.
그치, 좋지. 아, 근데 그거는 조금
감귤.
근데 요새 젊은 사람들 그렇다고 하지만 아빠는 노발대발하실걸.
요즘에는 거짓말하고 엄마,
그러니까 그 그런다고들 하는데 얘기해줘서 고맙긴 한데 아 좀
난 그래도 얘기를 하고 가잖아.
그렇긴 그치 그거는 고마운 부분인데 아 진짜 엄마 아빠한테 착하려면 이박 삼 일 안 가야지.
그래, 얼마나 착해. 거짓말하고. 근데 이만한 추억이 없지. 이때 여행을 안 가면 언제 가나.
하여튼 아- 아빠 아빠한테 엄마 거짓말할 자신은
친구, 친, 친구들이랑
아, 뭐,
없고
간다고 할까?
뭐, 뭐야, 뭐, 거짓말이라니. 뭐야, 미호야.
미호가 여행 가고 싶다는데 제주도 이박 삼 일 갔다 오라고 하면 어때요?
제주도 여행 뭐, 친구랑 뭐 갈 수 있지, 뭘, 뭘 그래.
음,
친구, 친구하고, 뭐 어디 고등학교 동창? 고등, 고등학교 동창 걔네들이지? 그,
같이 다니는 걔네들은 아니고 요새 같이 다니는 어떤 한 사람하고 간대요.
누구?
요새 그 사귀고 있다는 오빠랑 간대요.
아니, 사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여행을 가.
백 일.
지금 얼, 백 일, 벌써 백 일 됐나?
음.
백 일이면 뭐, 백 일이면 뭐 여행 갈 수 있지 뭐. 어디, 거기 어디? 놀이동산?
요즘, 요즘
<laughs> 똑같아, 똑같아 놀이동산.
엄마 아빠 놀이동산 갔다 왔어?
놀이동산. 거기 드림랜드 거기 가, 과천에, 과천에
아니, 드림랜드, 드림랜드 없어진 지가
그거 없어진 지 진짜
없어졌나?
언젠데.
아, 드림랜드 없어졌나?
오래됐어요.
그럼 어디 놀이동산 말하는 거야, 그럼?
음.
어디 어린이대공원도 놀이동산, 아, 어린이대공원? 어디?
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이박 삼 일 제주도 간다잖아요.
이박 삼 일로 제주도로 간다고?
아빠가 제주도 맨날 좋다고 노래 불렀잖아.
돈거 아니야? 돈거 아니야, 지금? 어?
요새 젊은 사람들 그렇게 하는데 그거
백 일 됐다며?
백 일 여행, 낭만 여행.
백 일?
백 일이면은 뭐 어느 정도 백,
아니, 백 일에도, 백 일인데도 여행을 가? 여행 가서, 여행 가서 이박 삼 일로 가서 뭐, 뭘 하게? 뭐, 뭐, 쎄쎄쎄하게?
사진도 찍고, 맛있는 거 먹고,
뭐, 흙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놀이하게? 뭐, 맛있는 거 먹고.
바다도 보고.
아니, 그걸 제주도까지 가서 하냐고.
아, 그런 것도 제주도에서만 가능한 거기도 하지만
서울에서는 못해?
맞아.
그 제주도에 가서 먹고, 한림, 보, 한림 보, 한림 뭐, 한림 해수욕장 보고, 서울
한림, 한림은. 협재.
하고 와. 그럼 하고 오면 되지 뭐. 저녁 때 오면 되지 뭐. 요새 그 한 시간이면
아우 이박 삼 일을 간다잖아요.
왜 이박 삼 일을 가려는 이유가 뭐냐고 내가 물어보는 거 아니야. 왜 그러는 거야, 미호야? 이박 삼 일로 가려는 이유가 뭔 거야, 그러니까. 당일치기도 얼마든지 갔다 오잖아. 뭐 일본도 뭐 밤도깨비라 그래서 뭐 밤에 밤에 갔다 다음날 밤에 오는 것도 있던데?
제주도 당일치기 갔다 온 사람이 어딨어.
그냥? 그러니까 이박 삼 일로 가서 뭐 하게? 그 오빠 난 얼굴도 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 그 참 백 일 된 사람을 뭘 믿고 이박 삼 일씩이나 간다는 거야?
밥 먹고, 바닷가 갔다가, 자고.
용감하네. 갔다가 와, 뭐 자? 어디서?
아주 혼날 말만 한다 아주. 아유.
아, 잔다고? 요새는 다 그런, 요새들은, 요새들은 다 그러냐?
자고 돈가스 먹, 백종원 돈가스 먹고.
요새들은 그래? 그냥 백 일 되면 가서 자? 가서?
아니 그냥 잔다고.
아, 뭐 자꾸 애 앞에서 이상한 소리를 해요.
아,
그냥 잔대잖아요.
엄마 아빠 음란 음란마귀.
손만 잡고.
음란마귀.
그게 아니고 보니까 또 그 친구, 어느 친구 보니까 피임약 챙겨간다고 그러던데, 아, 요새 그렇게, 요새 그렇게 된 거야? 세상이? 야, 엄마 아빠 때는 나 신혼여행 가서, 신혼여행 가서 처음 손잡아 봤다.
그때 얘기는 하면 안 되고요, 지금.
야, 정말 연애 일 년, 연애, 연애 일 년 동안 하는 동안에, 연애 일 년, 일 년 동안 했지만, 신혼여행 가서 손 처음 잡아봤어.
에이, 거짓말하긴.
엄마는 그렇게 말 안 하던데?
아,
아유, 참. 애 앞이라고 어떻게 그렇게 또 거짓말을 하실까.
아, 요새 세상에 그렇게 된 거야? 아이고, 백 일만 됐는데, 아니, 뭐 일 년, 일 년이면 나 또 모르겠어, 일 년이면은. 야, 일 년
백 일도
요새 일,
돼서, 일 년
오래 가는 거예요, 요즘에.
그치, 요새 일 년은 좀 길죠.
돼서 양가 부모님한테 다 인사하고, 정식으로 허락받고, 참,
아니 결혼해?
그러니까 그건 뭐 그건 좀 나도 부담스럽다.
맞아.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결혼하고 관계없이 그냥 enjoy?
라고 얘기하면 너무 가볍고 요새 젊은 사람들은 동거도 하고 뭐 여러 가지.
아, 음. 동거, 동거를 한다고 젊은 사람들이?
아유, 그거는 예전부터 뭐 너무 너무 뒤처진 생각을 갖고 있으면 딸하고 이게 대화가 안 된다고.
하긴 얼마 전에 방송 보니까, 아우, 이경규 보니까 딱 그 예림인가? 동거에 따라 갖고 막 이경규가 이제 뭐 까무러치고 그런 게 있긴 있던데, 아, 세대가 다르네.
그 우리 기- 우리 세대하고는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
아, 다르구나 완전히. 야, 그래도 세대가 달라도 그렇지. 남자하고 여자는 좀 생리학적으로 다른 것도 있고 그래갖고 조심해야 돼. 남자는 사실 손해 날 게 뭐 있겠어, 솔직히. 남자는 그렇게 피해보는 건데 여자는 결과가 있다고, 결과가.
근- 근데 우리가 딸아이니까 그렇지 아들이면은 지금 아들이 아들이면 물론 말도 안 하고 갔겠지만
음, 난 아, 난, 난 아들이라도 똑같이 얘기하고 싶은데, 왜냐면 아, 그 아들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인 여자가 또 있는데 책임을 그만큼 질 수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, 그런 그런 책임질 생각도 없이 그저 그냥 한때 그냥 불장난 같은 걸로 이렇게 확 저지른다? 이박 삼 일로 놀러 가서, 아우, 나는, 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당신 생각은 그래, 어떻게 가자는 거야?
나는 아니었으면 좋겠지만 또 이 아이 생각을 완전히 무시하고 우리가 어른들이 못 간다고 해서 안 갈 것도 아니고 해서.
그래, 뭐 너 얘기해봐. 그 뭐, 왜? 뭐 얘기해봐, 솔직히. 까놓고 얘기해봐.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건 지금 뭐 모르는 나이는 아니잖아. 어? 뭐 이박 삼 일로 갔는데 가서 진짜 오빠랑 뭐 손만 잡고 오고 뭐 이러겠다는 생각은 지금 아니잖아. 알잖아. 알만한 나이 아니야? 어떤 일이 예상이 되는지. 그리고 남자? 남자 아니라 여자도 그래. 가면 그 분위기 휩쓸리면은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뭐 모르는 거, 모르는 거 아니겠어? 뭐 좋은데 바닷가에서, 어? 어? 방에서 이렇게 탁 해변도 나 보고 이러다 보면 또 분위기 또 와인 한 잔 걸쳤겠다. 어? 무르익고 그러면 뭐 모르는 일 아니겠어? 솔직히 너도 뭐 그렇게 해서 난 거긴 하지만 말이야.
어, 세다.
얘기해봐. 너도. 그래, 무슨 할 말 있을 거 아니야. 그래, 가겠다는
이 상황에 처해
뭐라고 해야 돼?
얘기야.
부끄럽네요.
뭐라고 해야 돼?
그만, 그만큼 믿어, 오빠를.
<laughs> 아유.
아무 일 없을 거라고 믿어? 아니면 아무 일이, 무슨 일이 있어도 상관이 없다는 생각인 거야. 오빠가 아무 일 안 하고 그냥 나를 지켜줄 거라고 믿는 거야? 아니면 그런 일이 있어도 그냥 무방하다는 생각인 거야? 아니면 이 오빠랑 나는 뭐 결혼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는 생각인 거야? 아니면 결혼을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뭐 사랑하는 사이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? 아니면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믿는 거야? 뭐 생각 있을 거 아니야, 본인이. 얘기해봐. 아유, 참 이거. 아휴, 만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참.
갑자기 죄를 지을 것 같네.
그러니까 사실 상황이 그래서 그렇지 백 일 이전에는 뭐 별일이 없었다는 것도 나는 모르겠다는 거죠.
아니, 그럼 그 전에도 지금, 그 전에도 지금 여행을, 그 전에도 그렇게 여행을 갔다는 얘기야, 그러면은?
아니, 그럼 거기까지는 거기까지는 이제 그만하고요. 아, 꼭 여행이어야지
아니,
얘, 얘 만나기, 이 친구 만나기 전에도?
되나. 아이고 참.
아니.
너무 깊이 알려고 하지 말고요. 그냥 간다고 하니까 피임 잘하고 잘 갔다 와.
어,
라고 쿨하고 <laughs> 싶어요.
어,
세다.
굉장히, 굉장히 발전했네. 어.
요새 젊은이들 따라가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지.
음,
우리 세대랑 똑같이 아이들을 보고 그렇게 따라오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.
글쎄, 말이라도 해준 건 좋은데, 뭐 몰래 갈 수도 있는 거지만, 좋은데, 모든 일에는 항상 예측하지 않은 돌발적인 일이 생길 수 있고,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올 수 있는 어떤 사태? 뭐 사태라 그래야 되는지 하여튼 그런 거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지, 그냥 이 젊은 나이에 그냥 욱하는 마음에, 뭐 글쎄, 사랑의 감정을 욱이라고 해서 좋을지는 모르겠는데, 감정의 그 흔들림이 항상 조, 아무 일 없이 그냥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잘 알만한 나이가 됐는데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야.
그러면 아빠는 지금 가라는 거예요? 말라는 거예요?
안 갔으면 좋겠다는 얘기지. 안 갔으면.
하지만 딸이 간다고 하면 말릴 수는 없다.
뭐 어떻게 말리겠어? 부치가 가겠다는데 어떻게 말려? 뭐 다리 몽댕이를 뭐
그러면 그거는 어느 정도의 긍정, 긍정 사인인 거죠.
아니야, 나는 긍정이 아니야. 나는 말리고 싶어. 끝까지. 끝까지 말리고 싶어. 나는 정말 책임질 수 있는 나이가 돼서 진짜 뭐 진짜 임신해가지고 뭐 되면은 진짜 뭐 아이, 아이라도 낳아가지고 내가 길러보겠다는 생각이 있기 전에는 나는 아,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야.
생각은 그러하나 너는 갈 거지?
아빠 생각은 그렇다.
난 갈 거야.
몰라, 알아서 해. 아이, 나도 모르겠어. 아유, 요새들은 왜 이렇게 힘드냐. 몰라, 몰라. 난 가지마. 몰라, 나는 못 들은 걸로 할래.
알아서 잘. 엄마는 거기까지.
네.